우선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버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희입니다. 오늘은 손가락 열 개로만 완성할 수 있는 곱슬머리 헤어 스타일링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방법은 어, 제가 너무너무 어, 좋아하는, 어, 애정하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개인적으로 많은 곱슬머리 분들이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럼 여러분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준비물은 손가락 열 개만 있으면 되시고요. 오늘 완성할 헤어 스타일링은 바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머리예요. 어때요? 약간 히피펌 스타일이죠? 좀 자연스러운 히피펌 스타일. 어, 그냥 좀 뭔가 히피펌 하면 뭔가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사랑스러운 게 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어, 그런 이런 정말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그런 히피펌 스타일을, 스타일링을 손가락 열 개로만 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 나는 곱슬머리이다. 두 번째, 나는 늦잠을 잤거나 지금 머리 말리기 굉장히 귀찮고 머리 말릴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름철 비 올 때, 습할 때 아무리 예쁘게 우리가 매직기로 머리를 폈지만 비 오고 습할 때는 중간, 중간부터 되게 지저분하게 곱슬머리가 구불구불하게 다시 돌아오죠. 그럴 때 굉장히 신경 쓰인단 말이죠. 그럴 때 습하고 비 올 때 추천해드리는 머리예요. 그 다음, 오늘은 내 머리 조금 쉬게 해주고 싶다. 우리는 머리, 우리의 머리는 말릴 때도 열로 말리기 때문에 그 열로도 항상 손상을 입어요. 매일매일 가해지는 그 열로 항상 손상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태란 말이죠. 그럴 때 내 머리에 휴식을 좀 주고 싶다. 어, 나도 좀 휴식을 취할 겸? <laughs> 그럴 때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자연스러운 히피펌이 하고 싶을 때, 어, 그렇게 공을 안 들이고도 자연스러운 히피펌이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추천해드려요. 다섯, 다섯 가지 해당되는 분들은 어, 이 방법을 꼭꼭꼭꼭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진짜 저는 많은 분들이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진짜 별거 없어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자, 우선 머리를 감고 나오세요. 저처럼 이렇게 젖은 머리. 그리고 머리를 이 상태에서 머리 밑에서부터 끝에서부터 손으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위로 주물럭 주물럭 <laughs> 주물주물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도 좀, 여기도 좀 원하면, 여기도 좀, 어, 곱슬거리는 걸 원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막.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끝인데 여기서 이제 이제부터는 내 할 걸 하시면 됩니다. 화장을 하시, 하시던지 아니면 뭐 피부 관리를 하시던지. 오늘은 제가 제 피부 관리 셀프 케어하는 날이기 때문에 저는 피부 관리를 할 거예요. 그렇게 그냥 말리면 됩니다. 이렇게 할 거 하다가 중간중간 또 계속 손끝으로 그냥 위로 이렇게 잡아줘요. 다시. 그래야 좀 더 컬이 더 잘 살아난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밑에서 위로. 엄청 쉽죠? 그냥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하면 돼요. 뭐, 뭐 모양 신경 안, 안 쓰고 그냥 주물럭 위로. 네, 위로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 머리는 생머리이신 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됩니다. 곱슬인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그런 스타일링 방식이에요. 제 머리는 펌이 절대 돼 있지 않고요. 곱슬이, 반곱슬이 심한 편이에요.
이렇게 스킨케어 관리를 끝, 관리가 끝나니까 거의 말라져 있어요. 드라이가 거의 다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어, 헤어 미스트나 뭐 헤어 미스트가 없으면 저는 그냥 페이스 미스트 쓰고 있거든요. 여기에 얼굴에 뿌려주면서 이렇게 그러면 좀 더 윤기가 나는 머리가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 미스트? 뭐 헤어 미스트가 없거나 뭐 페이스 미스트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워터 스프레이로 살짝 머리를, 머리에 스프레이 해준 다음에 다시 컬링을 한 번 더 잡아주면 좀 더, 어, 예쁜 컬을 완성할 수 있어요. 그냥 내, 그냥 그 마무리 단계를 안 했을 때는 좀, 좀 잔머리가 좀 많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어, 요런 거? 이런 거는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뿌려가면서 한번 잡아주면 화장을 안 했기 때문에 이쁜 척이 좀 안 되네요. 손 열 개, 손으로만, 손으로만 웨이브, 자연 웨이브 히피펌을 완성했어요, 여러분. 우리 곱슬머리신 분들 곱슬의 저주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벗어났어요. 오늘도 보러 오신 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행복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